상윳다니까야 칠 권 제오십오 오 십일 상윳다. 흐름의 뜰매 몸. 일. 벨루드와라의 품. 왕의 경. 세존께서 말했다. 수행승들이여, 어떠한 왕이라도 사대주를 주재하고 통치하고 목숨이 파괴되고 하늘나라에 태어나 서른셋 하늘나라의 거주자가 되어 요정들의 시중을 받고 감각적 쾌락의 종류를 갖추고 구비하여 그것을 누려도 네 가지 원리를 성취하지 못하면 지옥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어떤 고귀한 제자이든지 탁발한 음식에 살고 누더기를 걸쳐도 네 가지 원리를 성취하면 지옥에서 벗어나고 타락한 곳에서 벗어난다. 네 가지란 무엇인가? 첫째, 불, 둘째, 법, 셋째, 승, 넷째, 계이다. 누군가 사대주를 정복하고 이 네 가지 원리를 갖춘다면 사대주를 정복한 것은 네 가지 원리를 성취한 것에 비해 미치지 못한다. 이와 같은 네 가지 원리를 성취하면 고귀한 제자는 흐름에 든 님이 되어 더 이상 타락하지 않고 삶의 길이 정초되어 깨달음으로 간다. 네 가지란 바로 계, 불, 법, 승, 계에 대한 믿음이다. 믿음과 계행을 갖추고 깨끗한 믿음으로 가르침을 통찰하니 때가 되면 청정한 삶에 뛰어드는 지복을 성취하리라. 한때 세존께서는 라자가하시의 벨루숲에 있는 곳에 계셨다. 재가 신자인 디가부가 병이 들어 괴로워하였다. 디가부는 아버지 조티카 장자에게 말했다. 아버지, 세존께서 계신 곳으로 가십시오. 그리고 제 이름으로 세존의 두 발의 머리를 조아려 경의를 포하고 표하고 세존이시여, 디가부가 병이 들어 괴로워하는데 중병입니다. 경의를 표합니다. 라고 전해주십시오. 세존께서는 가엽게 여겨 저의 처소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들아, 알겠다. 아버지가 가서 이야기를 했다. 세존께서는 디가부가 있는 곳으로 갔다. 디가부여, 견딜만한가? 그대의 고통을 감퇴하기를 바라고 증가하지 않기를 바랄 뿐 아니라 감퇴하는 것을 알고 증가하지 않는 것을 알기를 바란다.
세존이여, 저는 참아낼 수가 없습니다. 견딜 수가 없습니다. 고통의 느낌은 극심하여 증가하기만 하고 감퇴하지 않으며 감퇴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증가하지 않는 것을 알지 못하겠습니다. 어허, 디가부여, 그렇다면 그대는 이와 같이 배워라. 부처님에 관하여 이와 같이 세존께서는 거룩한 님, 올바른 님, 깨달은 님, 존귀한 님이라고 믿음을 갖춰라. 그리고 법에 대하여 세존께서 잘 설하신 가르침은 현세에서도 유익하고 시간을 초월하는 가르침이며 최상의 목표로 이끄는 가르침이고 슬기로운 자라면 알 수 있는 가르침이다라고 믿어라. 승가에 대해서도 정직하게 실천하고 조화롭게 실천하고 공양받을 만한 복받이라고 믿어라. 또 균열되지 않고 자유로워지고 현자가 칭찬하고 번뇌에 물들지 않고 삼매로 이끄는 성자들의 계행을 갖추어라. 세존이여, 세존께서 설하신 네 가지 흐름의 들매 고리가 있는데 그 원리들은 제게 있습니다. 세존이여, 저는 불, 법, 승, 계를 이미 갖췄습니다. 어허, 그런가. 그렇다면 이 네 가지 흐름의 들매 고리를 바탕으로 여섯 가지 명지의 원리들을 다시 닦아야 한다. 그대는 세상에서 모든 형성된 것에 대하여 무상하다고 관찰해야 한다. 무상한 것에 대하여 괴로움을 지각하고 괴로운 것에 대하여 실체 없음을 지각하고 버림을 지각하고 사라짐을 지각하고 소멸을 지각해야 한다. 세존이여, 여섯 가지 명지의 원리들이 있는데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저는 세상에 모든 형성된 것에 대하여 무상, 고, 무아를 자각하고 있고 버림을 자각하고 사라짐을 자각하고 소멸을 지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제가 죽은 후에 아버님이 고뇌에 빠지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어허, 걱정하지 마시오. 오로지 내가 말한 그것에 관해 주의를 기울이시오. 그러자 세존께서는 디가부에게 이처럼 가르침을 베풀고 떠났다. 디가부는 곧 목숨을 잃었다. 많은 수행승들이 세존 있는 곳으로 찾아왔다. 세존이여, 디가부가 세존께서 가르침을 베푼 뒤에 죽었습니다. 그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수행승들이여, 디가부는 현명하여 사실에 대하여 가르침을 따르고 사실을 가지고 다투어 나를 괴롭히지 않는다. 디가부는 다섯 가지 낮은 단계의 결박을 끊어 화생하여 그곳에서 완전한 열반에 들어 그곳에서 돌아오지 않는 님의 경지를 성취했다. 사리붓다의 경. 사리붓다는 아난다와 함께 사바티시의 숲에 있었다. 존자 아난다는 명상하다가 저녁 무렵에 일어나 사리붓다 있는 곳으로 갔다. 사리붓다여, 어떠한 원리를 갖추면 세존께서는 그 사람을 두고 더 이상 타락하지 않고 삶의 길이 정초되어 깨달음으로 가는 흐름에 든 님이라고 합니까? 벗이여, 네 가지 원리를 갖추면 그렇게 인정합니다. 고귀한 제자는 첫째, 부처님에 관하여 믿음을 갖춥니다. 둘째, 법에 관하여 믿음을 갖추고, 셋째, 승가에 대해 믿음을 갖추고, 넷째, 계행을 갖춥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갖추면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흐름에 들었다고 합니다. 나라의 의전 대신들이 세존을 만났다. 세존이 말했다. 집에서 사는 것은 속박이고 티끌에 덮인 삶입니다. 출가하는 것은 자유로운 공간의 삶입니다. 그대들은 방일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에게는 다른 속박보다도 더욱 속박하는 억압적인 이러한 속박이 있습니다. 어떠한 속박 말이오? 세존이여, 여기 저희들은 꼬살라국 왕 빠세나디가 유원으로 나가고자 원할 때 우리는 그 꼬살라국의 왕이 탈만한 코끼리를 준비하고 그가 사랑스러워하는 궁녀 한 사람을 태우고 어, 또 한 사람은 뒤에 태웁니다. 그 자매는 이처럼 향을 뿜어 향괴를 열어놓은 것 같고 왕녀와도 같습니다. 그 자매는 이처럼 피부가 부드러워 행복하게 성장한 왕녀 같습니다. 그때 그 코끼리도 수호되어야 하고 그 여자들도 보호되어야 하고 저희 자신도 보호되어야 합니다. 저희는 그 자매에 대하여 나쁜 마음을 일으켰음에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들에게는 다른 속박보다 더욱 속박하는 억압적인 이런 속박이 있습니다. 오호, 이전 대신들이여, 그러므로 집에서 사는 것은 속박이고 티끌에 덮인 삶입니다. 이와 같은 네 가지 원리를 갖추면 고귀한 제자의 고귀한 제자는 흐름에 든 님이 되어 타락하지 않게 됩니다. 네 가지란 뭘까요? 첫째, 부처에 대한 믿음. 둘째, 가르침에 대한 믿음. 셋째, 승가에 대한 믿음. 넷째, 마음속에 인색의 때를 제거하고 관대하게 주고 아낌없이 주고 기부를 즐기고 베풀고 나누는 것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의전들이여, 이와 같은 네 가지 원리를 갖추면 고귀한 제자는 흐름에 든 님이 되어 타락하지 않고 깨달음으로 나갑니다. 그대들도 불, 법, 승, 그리고 보시에 대한 이 비밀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원리를 실천하면 흐름에 든 님이 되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집에 어떠한 보시물이라도 있다면 그것을 모든 계행을 지키는 자나 착하고 건전한 것을 행하는 자에게 기탄 없이 나누어야 합니다. 꼬살라인 가운데 몇 명이나 보시에 대해서 그대들과 동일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세존께서 저희들을 그렇게 잘 이해하신다니 저희들에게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들에게 아주 유익했습니다. 벨루드와라의 사람들의 경. 세존께서 많은 수행승들과 함께 꼬살라국의 바라문 마을 벨루드와라에 도착했다. 그때 바라문 장자들은 이와 같이 사키아족의 아들 수행자 고타마는 출가하여 꼬살라국을 여행하면서 많은 수행승 무리와 함께 여기 도착했다. 세존이신 고타마는 이와 같이 올바르게 깨달은 님, 하늘 사람과 인간의 스승, 존귀한 님입니다. 라고 명성을 드날리고 있다. 신들과 악마들과 하나님들의 세계에서 성직자들과 수행자들, 왕들과 백성들과 그 후예들의 세계에서 깨달아 설법하고 있다. 그는 처음도 좋고 중간도 마지막도 좋은 내용을 갖추고 형식이 완성된 가르침을 설한다. 원만하고 청정한 거룩한 삶을 실현한다. 그를 친견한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라고 들었다. 그래서 벨르두아라의 바라문 장자들은 찾아갔다. 고타마여, 저희들에게 이와 같은 욕망이 있고 의도가 있고 소망이 있으니 저희들은 어린아이들 북적이는 집에서 살고 싶고 까시의 전단향을 사용하고 싶습니다. 금은을 향유하고 싶고 몸이 죽은 뒤에 좋은 곳, 천국에 태어나고 싶습니다. 그렇게 욕망을 이룰 수 있게 가르침을 주소서. 장자들이여, 나는 그대들에게 자신을 위해 유익한 법문을 설할 겁니다. 장자들이여, 자신을 위해 유익한 법문이란 뭐겠습니까? 세상의 고귀한 제자는 이와 같이 나는 삶을 원하고 죽음을 싫어하고 괴로움을 싫어한다. 나는 삶을 원하고 괴로움을 싫어하므로 누군가 나의 목숨을 죽인다면 그건 내가 싫어하는 일이다. 내가 죽음을 싫어하고 괴로움을 싫어하는 남의 목숨을 빼앗는다면 그것도 좋지 않다. 나에게 사랑스럽지 않은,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은 남에게도 그러한 것이다. 어떻게 내가 남을 해칠 수 있겠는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살아있는 생명을 죽이지 않고 남들에게 죽이지 않게 하고 살아있는 생명 해치지 않는 것을 찬탄합니다. 그러면 그의 신체적 행위는 세 가지 관점에서 청정해집니다. 또 제자는 주지 않는 것을 누군가 훔치려는 의도로 빼앗는다면, 내 것을 빼앗는다면 내가 좋지 않을 것이다.
나한테 좋지 않은 건 남에게도 좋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남의 물건을 훔치겠는가 라고 생각하고 불투도 계율을 찬탄합니다. 이와 같이 하면 그의 업은 청정해집니다. 또 누군가 나의 아내와 간통한다면 내가 좋지 않을 것이다. 내가 다른 사람의 아내와 간통한다면 역시 남도 좋지 않게 될 것이다. 어떻게 남에게 해를 끼치겠는가 하고 불사음의 계율을 찬탄하면 나의 업이 청정해집니다. 그리고 누군가 거짓말로 나를 손해보게 한다면 그것은 내가 싫어하는 일이다. 내가 싫어하는 것을 남도 싫어할 것이다. 나도 남을 도둑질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또 나의 언어적 행위가 청정해집니다. 또 누군가 나를 이간질하고 어, 괴롭힌다면 그것은 나에게 좋지 않다. 그것은 남에게도 좋지 않으니 내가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그의 언어적 행위는 또 세 가지 관점에서 청정해집니다. 누군가 나에게 욕을 하는 것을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남들도 좋아하지 않을 것이므로 나는 감히 욕할 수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그의 언어적 행위는 또 청정해집니다. 또 누군가가 꾸며대는 말로 나를 혼란스럽게 한다면, 기어를 행한다면 나는 좋지 않을 것이다. 내가 남에게 기어를 행한다면 남도 좋아하지 않을 것이니 내가 그럴 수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또 업이 청정해집니다. 그는 부처님에 관하여 이와 같이 세존께서는 깨달은 님으로서 믿을 만하다라고 믿음을 갖춥니다. 그리고 부처의 법에 대해서 믿음을 갖추고 부처의 상가에 대해 믿음을 갖추고 또한 파괴되지 않고 잡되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고 현자가 칭찬하고 번뇌에 물들지 않고 삼매로 이끄는 계행을 갖춥니다. 장자들이여, 고귀한 제자는 이러한 일곱 가지 바른 원리의 가르침과 네 가지 바람직한 기반을 갖추었으므로 그가 원한다면 이와 같이 지옥도 부서졌고 축생도 부수어졌고 아귀도 부수어졌고 괴로운 것, 나쁜 것, 타락한 것도 부수어졌고 나는 이제 흐름에 든 님이 되어 깨달음으로 나아간다고 분명히 압니다.